막장 드라마에서 나오는 독한 시어머니들을 능가하는 역대급 시어머니의 몸서리치는 미저리 같은 행동에 전 하루도 마음 편히 지낼 수 없었습니다. 시댁은 제가 자라온 환경과 완전 180도 달랐으니까요. 전 외동딸로 유복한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변호사인 아빠, 엄마 집안은 강남에서 소문난 재력가로 외할아버지가 빌딩 5채 건물주로 부동산계의 큰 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엄마는 서울 강남에서 태어나 강남에서 초중고를 거쳐 서울의 중상위권 대학교를 졸업했어요. 패션 디자인을 전공하신 엄마는 옷 입는 스타일도 연예인처럼 화려했고, 전 어릴 때부터 엄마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요일별로 코디를 해서 제 방문 앞에 걸어놓으면 그걸 입고 갔어요. 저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케어하시는 전형적인 헬리콥터 맘이었어요. 학교 공부며 제 물건 사는 것까지 무조건 엄마가 다 결정했으니까요. 저도 사실 엄마가 그렇게 해주니까 편했어요. 저 혼자선 결정을 잘 못하고 사소한 것 하나하나 다 엄마에게 물어봤거든요. 저에 대한 관심이 집착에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그게 아빠한테도 향해서 항상 싸움의 발단이 되었습니다. 아빠가 누굴 만나는지 심지어 매 시간마다 전화해서 확인하고 아빠 넥타이 색깔마저도 아침에 다 체크해주고 아빠 일과까지 체크해서 한시도 오차가 생기면 엄마가 아이 야단치듯이 아빠 행동을 지적하고 가르쳤어요. 엄마의 가스라이팅에 아빤 도저히 못 견뎠는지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두 분은 이혼을 했습니다. 엄마 아빠가 이혼은 했어도 아빠가 계속 경제적 지원을 해줘 엄마와 전 예전과 똑같이 풍족하게 살 수 있었어요. 고등학생이 되면서 엄마는 저의 전담비서 같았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매일 사과 반쪽과 계란 한 개, 우유를 먹고 엄마가 어젯밤에 골라준 옷을 입고 엄마가 운전해주는 차를 타고 학교에 도착. 학교 때도 엄마가 마중 나와 차를 타고 학원으로 이동합니다. 학원은 세 곳을 다녔고 학원 수업이 마칠 때면 엄마 차는 항상 학원 앞에 정차해 있었어요. 단 1분의 지각도 용납하지 않았으며 쳇바퀴처럼 학교, 학원, 집만 오가며 공부에만 매진한 끝에 엄마가 그렇게 바라는 명문대에 입학했습니다. 대학생이 되면 저에게 자유가 찾아올 줄 알았는데 엄만 여전히 저에게 통금 시간을 9시로 정해놓고 대학 1학년 때부터 취업 준비를 시켰어요. 대학 캠퍼스의 낭만, 연애 따위는 생각할 수조차 없었습니다. 대학 4년을 회계사 시험을 준비했고 졸업과 동시에 회계사 시험에 바로 합격했습니다. 연봉 8천만 원의 좋은 조건으로 강남 번화가의 한 회계법인에 취직했어요. 지금부터 엄마의 본격 플랜이 시작되었습니다.
미나야, 엄마의 최종 목표는 널 재벌가로 시집 보내는 거야. 그러려고 30년간 내가 너한테 모든 걸 바쳐서 널 케어한 거라고. 너 얼굴 되지, 명문대 나왔지, 회계사까지. <laughs> 우리 딸 어디 내놔도 1등 신부감이지. 너 절대 연애하지 말고 무조건 엄마가 알아보는 집안과 맞선 봐야 돼. 알아, 알아. 엄마가 귀에 못이 박히게 얘기했잖아. 그것 때문에 내가 이 나이 먹도록 모쏠이잖아. 아무튼 이번 주말에 재벌가 집안만 연결해준다는 유명한 중매쟁이 만나러 갈 거니까 시간 비워놔. 명품 옷도 더 사고 미용실도 가려면 아침부터 서둘러야 하니까. 전 무조건 엄마의 결정에 따라야 했고 절대로 엄마 말에 거역한 적이 없었습니다. 연애와 친구를 끊으라는 엄마의 명령으로 전 취미도 없어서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하는지도 모르며 무미건조하게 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회사 동료가 주식하면서 재미를 봤다며 자랑하는 얘기를 듣고 저도 솔깃해져서 주식에 대해 이것저것 물어보며 관심이 생겼습니다. 물론 엄마한텐 절대 비밀이었죠. 동료가 하는 말이 요즘엔 주식 동아리가 많아서 같이 정보 공유를 하면 더 좋다면서 자신이 다니는 주식 동아리를 소개해주더라고요. 강회계사님, 이번 주말에 주식 동아리 정모가 있어요. 회장님께 미리 회계사님 얘기해놨으니까 저랑 같이 가요. 매번 온라인으로 서로 소통하다가 이번에 정말 어렵게 잡힌 오프라인 모임이거든요. 좋은 정보 많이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주말이요? 아니 왜요? 시간 안 되세요? 이번에 특별히 주식 초고수가 오시거든요. 그분 강연 들으려고 지방에서도 온다고 하던데. 그래요? 안 그래도 지금 제가 고민하고 있는 종목이 있어서 조언을 듣고 싶긴 한데, 다른 약속이 있긴 한데 취소하고 무조건 가야죠. 그날 같이 가요. 네, 잘 생각하셨어요. 하필이면 엄마와 중매쟁이 만나러 가는 날과 겹쳤지만 엄마한텐 회사 일이 바빠서 못 간다고 핑계를 댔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 전 엄마와 그 중매쟁이를 만나러 갔어야만 했어요. 그렇다면 제 인생이 달라졌을 테니까요. 순간의 선택이 제 인생을 바꿔놨습니다.
주말 오후에 전 직장 동료와 같이 모임 장소로 갔어요. 다들 직장인이었고 꽤 많이들 왔더라고요. 동료는 저를 신입이라며 회원들에게 인사시켜줬고 조로 나뉘어 스터디를 했습니다. 저희 조에 바로 주식의 초고수라는 남자분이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강민아라고 오늘 처음 왔는데요. 이제 주식 초보라서요. 잘 부탁드립니다. 그러세요? 제가 도움이 될진 모르겠지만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laughs> 남잔 저와 비슷한 30대 초반으로 보였는데 20대 때부터 주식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평소 술, 담배도 안 하면서 알뜰하게 돈을 모아서 집에 손 한 번 안 벌리고 살 정도로 생활력이 강하더라고요. 항상 엄마에게 의지하는 저와 완전히 반대되는 모습에 전 첫눈에 끌렸습니다. 운명처럼 끌렸다고 할까요? 자상하고 듬직한 게 마치 아빠 같아서 제가 더 마음이 갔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우린 연인 사이가 되어 엄마 몰래 데이트를 했습니다. 제가 엄마에게 이 남자 얘기를 하지 못하는 건 저와 너무 다른 환경 때문이었어요. 그 남자는 지방 전문대를 졸업해서 서울의 중소업체를 다니는데 연봉은 5천 정도로 저보다 수입이 적었으니까요. 아마 엄마가 알면 펄펄 뛸 게 뻔했거든요. 처음 해보는 연애라 그런지 전 남자친구한테 푹 빠져서 매일 만나고 헤어지면 새벽까지 전화통화할 정도로 유별나게 연애를 했어요. 그런데 하나 마음이 안 맞는 건 남자친구가 너무 짠돌이라는 거예요. 전 뭐 하나 살 때도 한 번에 사고 통 큰 스타일인데 남자친구는 웬만한 곳은 버스비 아낀다고 걸어서 다니고 식사는 항상 양 많고 저렴한 기사식당을 이용하고 마트 공짜 시식으로 저녁 한 끼를 해결하기도 한답니다. 화장실에서 볼일 본 후 휴지는 딱 3칸만 쓰고 집에 에어컨이 있어도 절대 안 켜고 더우면 은행에 가서 잡지책 보면서 더위를 식힐 정도로 짠돌이에요. 그날도 알콩달콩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오빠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나 지금 여자친구랑 밥 먹고 있지. 아휴, 곧 여자친구 소개시켜줄게. 알았어. 쉬세요. 오빠 어머니셔? 나 사귀는 거 얘기했어? 그럼 당연히 얘기했지. 엄마가 너 빨리 보고 싶다고 데려오래. 아 참, 우리 엄마 얘기 안 했지. 우리 아버지는 내가 6살 때 병으로 돌아가셔서 엄마가 이것저것 안 해본 것이 없고 고생하면서 나 키우셨어. 쌀 아끼느라 밥 한 끼도 배부르게 못 먹고 힘들게 살았어. 엄마나 나나 어릴 때부터 워낙 아끼고 절약하며 살아서 그나마 지금은 국밥집 하며 엄마도 이제야 돈 걱정 덜하고 마음 편히 사시고 계셔.
어머니 혼자서 많이 힘드셨겠다. 우리 엄마도 나 고등학교 때 아빠랑 이혼하셔서 혼자서 나 키우셨거든. 두 분이 비슷하시네. 그럼 어머니는 오빠 고향인 보령에 사시겠네? 아니야. 보령에 계시다가 작년에 내가 아파트 구입해서 국밥집 세놓고 우리 집에 오셔서 같이 살고 있어. 아, 올라오셔서 오빠랑 같이 사신다고? 왜 그 얘기 안 했어? 너가 물어본 적도 없었잖아. 나 20대 때부터 주식으로 모은 돈하고 영끌에서 대출 6억 받아서 10억짜리 아파트 내 명의로 샀어. 이 나이에 이 정도면 나 성공한 거 아니야? <laughs> 전 남자친구가 10억 아파트 집이 있다는 것보다 시어머니와 같이 산다는 게 더 놀라웠어요. 며칠 후 저는 시어머니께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기 위해 남자친구 집으로 갔습니다. 경기도 신도시에 새로 지은 대단지 아파트였어요. 집 쪽을 쳐다보면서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너 복 받은 줄 알아. 30대 초반에 10억 아파트 있는 영리치 본 적 있어? 주위에서 엄청 부러워할걸. 아, 그럼. 오빠 나이에 자가 아파트 있는 거 대단하지. 남자친구는 아파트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했고 매번 칭찬을 듣고 싶어 했어요. 집 앞에 도착해 벨을 누르니 시어머니가 문을 여셨어요. 아, 너가 우리 재준이 여자친구구나. 어여와. 환하게 웃으며 절 반겨주는 시어머니의 첫인상은 참 온화했어요. 인사하고 방으로 들어가려는데 아유 얘야, 바닥이 대리석이라 미끄러우니까 조심해. 비싼 집은 자재부터 다르다니까. 식탁도 아일랜드 뭐라던데 아유 이렇게 큼지막하지. 이런 집 구경이나 해봤으려나 모르겠네. <laughs> 아파트는 30평대로 보였어요. 근데 이사 온 지 1년이 되었다는데 가구나 가전제품이 거의 없었어요. 그나마 있는 장식장도 너무 오래돼 보였거든요. 엄마가 워낙 근검절약이 몸에 배겨서 이 장식장은 아파트에서 누가 버린 거 가져와서 쓰는 거야. 이렇게 멀쩡한 걸 버렸더라고요. 이거 괜찮지? 주웠다고? 그래, 좋네. 시어머니 방은 더 가관이었습니다. 이불은 얼마나 오래되었으면 꼬질꼬질하고 누렇게 색이 바랬고 옷도 다 얻은 거랍니다. 시어머니 방에 앉아서 차근차근 결혼 준비에 대한 얘기를 꺼냈습니다.
어머니, 오빠와 결혼하면 이 집에서 살아야 할 것 같은데 어머니도 여기서 같이 사시는 건가요? 아니야. 요즘 여자들이 누가 시어머니 모실라고 그래. <laughs> 그건 걱정 마라. 나도 내 인생이 있지. 아들 며느리 눈치 보면서 같이 살기 싫다 얘. 아들 이사 와서 밥도 잘 못 챙겨 먹을까봐 당분간만 여기서 지내려고 온 거야. 다시 보령에 가서 국밥 장사 해야지. 계속 남한테 맡길 순 없잖아. 아, 그러세요? 그럼요. 도시에서 친구도 없이 적적하고 공기 나빠서 건강에도 안 좋잖아요. 보령이면 멀지도 않아서 저희가 자주 찾아뵈면 되죠. <laughs> 민아야, 너 엄마가 이 집에 눌러 앉을까봐 걱정한 거야? 아휴, 우리 엄마 그렇게 경우 없는 시어머니 아니야. 아무 걱정 마. 남자친구와 시어머니가 절대 이 집에서 같이 살 일 없다고 자신있게 말하니 이제야 마음이 놓였습니다. 이제 엄마한테 남자친구가 있다는 거 밝히고 빨리 결혼을 서두르고 싶었어요. 그날 저녁 전 엄마에게 혼날 각오하고 남자친구 얘기를 꺼냈어요. 엄마, 나 사실 엄마한테 숨긴 게 있어. 매번 엄마가 선보자고 하면 거절한 거 이유가 있었어. 나 지금 사귀는 사람 있어. 뭐? 사귀는 사람이 있다고? 잘 됐네. 직업은 뭐고 부모님은 뭐 하시니? 그게 말이야. 그 사람은 지방 전문대 나와서 자동차 부품 만드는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어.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시고 어머니 혼자 외동아들 키우며 지금은 국밥집 하고 계셔. 어머머, 잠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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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내가 지금 뭘 들은 거니? 전문대졸에 중소기업 다니고 시어머니가 국밥집을 한다고? Oh my God. 너 지금 제정신이야? 엄마 기준에 발끝만큼도 안 차는 거 알아. 근데 되게 생활력 강하고 듬직하고 아빠처럼 기대면서 평생 살 수 있을 만큼 괜찮은 사람이야. 뭐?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그 많은 혼수짜리 너가 다 걷어차고 재벌집에서 사돈 맺자고 줄을 섰는데 아이고 아이고, 그놈이 널 어떻게 꼬셨길래 홀라당 넘어갔어. 엄마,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야. 놈놈하지 말라고. 나 그 사람이랑 결혼할 거니까 상견례할 준비해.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너 하나 재벌가 며느리 만들려고 얼마나 발로 뛰었는데 어떻게 너가 이렇게 뒤통수를 칠 수 있니? 아유.
엄마는 바닥을 치면서 통곡하셨어요. 엄마한텐 너무 죄송했지만 이제 엄마의 선택이 아닌 제가 처음으로 결정한 선택을 밀고 나가려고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엄만 끝내 결혼을 허락해 주셨고 상견례 날을 잡았습니다. 엄마, 절대 시어머니 무시하거나 싫은 티 내면 안 돼. 아니, 너가 뭐가 모자라서 시댁 눈치를 보냐고. 아, 진짜. 엄마 또 그런다. 상견례 자리에서 표정 관리 잘해. 엄만 싫으면 얼굴에 그대로 나오니까 실수하지 마. 상견례 장소는 남자친구가 잡기로 했어요. 톡으로 주소를 보내줬는데 근데 위치가 서울이 아니라 경기도더라고요. 지도 검색을 해보니 남자친구 아파트 바로 앞에 있는 갈비집이었습니다. 왜 하필 여기지 전 좀 의아했지만 시어머니가 어디 멀리 가는 거 힘드셔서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주말 오전, 엄마와 전 차를 타고 상견례 장소로 향했습니다. 엄만 계속 투덜거렸어요. 아니, 서울 강남이나 종로 쪽 좋은 거 다 놔두고 웬 경기도 변두리에서 보자는 거야? 토요일 아침이라 길이 얼마나 막히는데. 아, 참 답답하네, 답답해. 길은 왜 이리 막히는지 엄마의 짜증이 한계치에 다다를 즈음 갈비집에 도착했습니다. 예약한 방으로 들어갔는데 아직 남자친구와 시어머니는 도착을 안 했더라고요. 바로 집 앞이라며. 근데 아직 안 와? 우린 그 멀리서 오면서 고생했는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곧 오실 거야. 아, 엄마 표정 관리 좀 해. 10분쯤 지났을 때 방문이 열리며 남자친구와 시어머니가 들어옵니다. 저희가 좀 늦었네요. 처음 인사드립니다. 우리 재준이 애미 되는 사람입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미나 엄마예요. 얘기 들어보니까 사돈은 집에서 쉬신다면서요? 네, 뭐 우리 딸이 회계사잖아요. 돈 잘 버는 딸 두고 제가 뭐하러 돈 벌어요. <laughs> 피트니스 다니고 쇼핑하며 그렇게 보내고 있어요. <laughs> 회계사 월급이 얼마 한다고 그 월급 모아서 언제 집 장만하겠어요. 우리 아들처럼 10억짜리 자가 아파트쯤은 있어야 안심이 되죠. 30대 초반에 아파트 있는 사람은 거의 없잖아요. 미나는 평생 돈 모아도 집 사기 어려운데 우리 아들 같은 남자 만나서 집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으니 얼마나 복받은 거야. 그렇지, 미나야?
네, 그럼요. 제 또래 집 있는 남자랑 결혼하는 거 드물죠. 당연하지. 아유, 저기 창문으로 우리 아들 집 보이네. 이곳 갈비집을 잡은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바로 남자친구의 아파트가 보여서 자랑하고 싶었던 거죠. 그런데 사실 저희 집은 강남의 60평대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계속 집 자랑을 하는데 그 앞에서 얘기하면 기분 나빠할 것 같아서 우리 집 얘기는 안 했거든요. 그래서 말인데요, 사돈. 집은 저희 쪽에서 10억짜리 집 마련했으니 혼수도 그 액수만큼 해오셔야죠. 지금 저희더러 혼수를 10억 해오라는 말씀이세요? 당연하죠. 제가 여기 혼수 품목 리스트를 적어왔어요. 이거 보세요. 그러면서 종이를 엄마한테 던지더라고요. 황당한 엄마는 종이를 펼쳐보니 김치냉장고, 골프채, 밍크코트, 다이아 목걸이, 100인치 TV. <laughs> 이걸 지금 다 해오라고요? 그리고 우리 아들이 워낙 검소해서 차를 안 샀거든요. 아들 명의로 외제차도 해오세요. 10억 집 주인이 외제차 정도는 기본 아니겠어요? 아니 사돈, 요즘 시대에 이렇게 혼수해달라는 시댁이 어딨어요. 저희가 그냥 맨몸으로 그 집에 들어간다는 건 아니고 뭐 기본은 해가죠. 근데 외제차까지 해오라니. 아, 저희 딸이 못나서 돈에 팔려가는 것도 아니고 이건 경우가 아니죠. 왜요? 이 돈도 없으세요? 아이고, 10억도 없으면서 우리 아들과 결혼하겠다고요? <laughs> 엄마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되면서 사돈, 말씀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목소리가 커지는 게 무슨 사달이 나겠다 싶어서 제가 엄마를 진정시켰습니다. 저 엄마, 잠깐만 화장실 좀 갔다 오자. 전 엄마 팔을 잡아 끌며 그 자리에서 벗어나야겠다 싶었어요. 엄마 진짜 왜 그래? 내가 성질 참으랬잖아. 그 자리에서 머리채 잡고 결혼 파토 내려는 거 간신히 참았다고. 한 무슨 10억짜리 아파트 있는 게 유세라고 말끝마다 자랑하더니 혼수를 10억 해오라고? 진짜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온다. 결혼해서 무슨 뽕을 잡으려고 작정을 했구만. 나도 시어머니 저러는 거 이해 안 되고 싫어. 그래도 어쩌겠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어머니인데 엄마가 눈 딱 감아줘. 나 오빠랑 결혼하고 싶어.
근데 지 엄마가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하는데 네가 사랑한다는 그 오빠는 말리지도 않네. 둘이 짜고 저러는 거잖아. 완전 둘 다 속물이구만. 나 너 그 지옥 같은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가는 거 정말 싫어. 고생길이 훤하잖아. 내가 널 얼마나 애지중지 키웠는데. 미나야, 지금이라도 결혼 없던 걸로 하면 좋겠어. 결혼하면 본색 나올 거라고. 아, 엄만 너무 불안해. 오빠가 워낙 효자라서 엄마 말이라면 복종해서 그런 거지. 오빤 절대 그런 사람 아니야. 그럼 저 엄마가 영 불안하면 당분간 혼인신고는 안 하고 살아볼게. 아이고, 이 헛똑똑이야. 어떻게 골라도 골라도 이런 집을 골라갖고, 아, 네가 왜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하냐고. 아휴, 엄마 너무 속상해. 네가 좋다니까, 결혼하고 싶다니까. 아, 그럼 그렇게 해. 대신 혼인신고는 하지 말고 좀 살다가 조금이라도 이상한 낌새 보이면 당장 헤어져. 알았어, 엄마. 그리고 오빠 외제차는 내가 시어머니 설득해서 안 하는 방향으로 얘기해 볼게. 다시 자리로 돌아와서, 저 어머니, 저희가 신혼이라 돈 들어갈 곳이 많아서 오빠 외제차는 차츰 살다가 사면 어떨까 싶어요. 제 차도 외제차라 급하면 제 차 타고 출퇴근하면 되고, 여기 신도시라 워낙 길이 막혀서 오빠 회사까지는 전철 타고 가는 게 더 빠를 수 있어요. 그렇지, 오빠. 맞아. 나도 차 없이 살던 게 버릇이 돼서 대중교통 이용하는 게 편해. 엄마, 그 차는 자차로 살게. 저 혼수 해오는 건 아닌 것 같아. 그 아파트 주차장에 가보면 외제차가 수두룩하다고. 너도 그 격에 맞게 살아야지. 아휴, 우리 아들이 워낙 검소해서 이렇게 부자인 걸 티 안 내고 싶어 한다니까. 아유, 알았다. 그럼 차는 혼수에서 빼는 걸로 하시죠, 사돈? 네, 그러시든가요. 어머니, 신혼집이니까 집 인테리어는 저희 돈으로 할게요. 이 아파트 단지에서 유독 이 아파트만 지은 지 20년이 되어서 실내가 좀 올드하더라고요. 요즘 트렌드로 바꾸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아휴, 뭐 그러든지 말든지. 시어머니와 엄만 눈도 안 맞추고 표정이 굳어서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렇게 위태위태한 상견례는 끝났고 전 본격적으로 혼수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시어머니가 전화가 왔습니다.
얘야, 오늘 주말이니까 혼수 보러 가자꾸나. 네가 우리 집으로 몇 시에 올래? 네? 혼수를 어머니와 같이 사자고요? 집에 저희 엄마도 있고 해서 같이 다니려고 했는데 어머니 힘드신데 뭐하러 가시려고요? 여기저기 다니면 허리 아프고 다리 아프고 큰일 나세요. 제가 엄마랑 잘 골라서 살게요. 그냥 냅뒀다가 싼 거 아무거나 대충 사면 어떡해. 딴 말 하지 말고 10시에 우리 집으로 차 갖고 와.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다 못 살 거야. 늦지 말고 와. 나 기다리는 거 딱 질색이야. 막무가내로 혼수를 같이 사러 가잔 시어머니 말이 이해가 안 됐어요. 세상에 그런 시어머니는 없잖아요. 정말 우리 신혼살림에 너무 감나라 배나라 하는 것 같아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오늘 주말이라 늦잠 자고 오후에 엄마랑 집 주위에 전자마트로 가기로 했는데 제 스케줄이 완전히 다 꼬였어요. 차를 타고 경기도 외곽의 시어머니 집으로 갔습니다. 오늘 날씨가 영하 10도가 넘는 한파로 추위가 엄청났는데 아파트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냉기가 확 느껴졌습니다.